이사야 열일곱 장 일. 다메섹과 이스라엘 유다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예언. 바벨론, 앗수르, 블레셋, 모압은 이제 다메섹과 이스라엘로 이어진다. 다메섹은 아람의 주요 갈릴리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사도행전에서도 등장하는 장소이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일 절 다메섹에 대한 예언도 역시 그 성읍이 완전히 무너지게 된다는 것으로 시작된다. 이 예언은 앗수르의 침공 때 실제가 된다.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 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이 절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삼 절 이사야 당시에 아람은 북이스라엘과 연합하여서 앗수르에 대항하며 유다를 침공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된다. 에브라임의 요새는 북이스라엘을 말하고 다메섹의 나라는 아람을 의미한다. 그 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사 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오 절 아람의 멸망과 함께 북이스라엘의 멸망도 가까이 오게 된다. 그러므로 찬란했던 야곱의 왕조 북이스라엘은 점점 빛을 잃게 되고 그 땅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폐허처럼 변하게 될 것이다. 그러한 심판의 시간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죽거나 끌려가게 되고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남게 될 것이다. 그들은 마치 모든 열매를 다 따고 나무에 네다섯 개 남은 열매처럼 적은 수이지만 그 심판의 시간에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육 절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칠 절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팔 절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시간에 남은 자들은 그 심판 앞에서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이라고 전한다. 이것은 그 땅에 소망이 남겨졌다는 것보다는 심판이 있은 후에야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스라엘은 과거에 찬란했던 시기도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정복했던 땅들처럼 이제 그들도 정복자의 손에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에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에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구 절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는 이스라엘이 정복했던 가나안 족속의 땅들을 의미하는데 그들처럼 이스라엘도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들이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되는 이유는 분명하다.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도다. 십 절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십일 절 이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방의 나무도 함께 심는 것처럼 이방신을 섬기며 신앙을 오염시켰다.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 열매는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의 이유가 되었고 멸망의 이유가 된다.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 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십이 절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십삼 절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십사 절 이스라엘의 가장 큰 죄는 혼합주의였다. 그것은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말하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 온갖 종류의 종교적인 혼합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포장하는 것이다. 그 이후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으며 다른 신들도 함께 섬기는 이상한 종교국가가 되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한 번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의 순간이 없었다고 할 수 있다. 오직 자신들을 위해 하나님과 그 신앙을 이용하고 더 이익이 된다면 다른 신들도 주저없이 받아들이는 것이다. 때론 신앙이 우리에게 그러한 유혹일 때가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그것은 이미 받은 것이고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주의 길에 맞추어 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다. 오직 말씀 위에 서서 세상의 어떤 욕망의 길과도 타협하지 않고 순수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한다. 오늘의 기도. 우리가 때로는 신앙을 우리의 소원을 모두 들어주는 만능열쇠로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가 욕심과 욕망의 마음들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온전하고 신실하게 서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먼저 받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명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